안녕하세요. 최신 경향을 제대로 저격하는 강남 파고다 IELTS 전문 강사 릭김 강사입니다. 예, 오늘 토픽은요, 바로 저랑 같이 제일 쓰기 어려워하는 것이죠. 바로 writing 토픽을 준비를 했습니다. Writing은 academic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 Academic 모듈, 리포트 토픽이에요. 근데 이제 뭐 general 하시는 분들도요, 같이 따라오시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오늘 문제는 테이블 문제고요. 테이블 문제가 요즘 아주 강세예요. 도표 분석에 관련한 포인트들을 하나하나씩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분들은 에세이 문제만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절대적으로 task 1의 리포트 분석 포인트는요, 놓치시면 안 돼요. 근데 어쨌거나 제 강의들이 많이 유튜브에도 있고 task 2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테이블 문제를 하나 준비해 보았어요. 그러면 도대체 테이블 문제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Task 1은요, 테이블, 즉 한마디로 이렇게 테이블처럼 생겼어요. 근데 그거를 테이블 차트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도표 분석 포인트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엑셀을 하다 보면 이렇게 테이블 차트를 만들죠. 그럼 그걸 가지고 pie chart나 bar graph로 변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건 이제 다이어그램 도표 분석이라고 보면 되는데 결국 테이블이나 파이나 결국 비슷합니다. 일단 task 1은요, 150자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150자를 어떻게 20분 안에, 20분 안에 써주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task 1은 20분, task 2는 40분이죠. task 1을 빨리 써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한 17분, 18분 정도 이내에 쓰고 그 다음 task 2는 한 42분 정도는 써주셔서 끝날 때 보통 2분 정도, 남은 2분 정도는 grammar 체크나 스펠링 체크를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원어민이고 아무리 writing을 잘 쓰는 사람이라도 반드시 실수는 하기 때문에 단복수 주의라든지 스펠링 주의가 아주 요망되거든요. 그러면 이 introduction부터 우리가 문단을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문단 구성은요, 우리 똑같아요. 머리, 가슴, 배처럼 바로 introduction, overview, 그리고 디테일 구조의 1, 2로 이루어져요. 하지만 오늘은 저랑 같이 아주 짧게 introduction하고 overview 정도만 paraphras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현은요, 5.5에서 6.5, 6.5에서 7.5까지 나아가는 방향성을 두고 제가 비교 분석을 해보았거든요. 제 거 문맥이 어떨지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써야지 점수 포인트가 극대화된다는 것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치 표현이 많기에 최대 눈에 띄는, 여러분 테이블 문제는요, 되게 수치 표현이 많아요. 그럼 그걸 다 적어야 되느냐? 일일이 이거는 이거였다, 10은 2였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비슷한 수치끼리 묶어줘야 되고요. 비슷한 카테고리끼리 묶어주는 훈련이 돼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요, 비교하는 건 비교해주고요. 그 다음에 대조해주는 거는 대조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Compare and contrast가 중요한데요. 비슷한 것들은 비슷한 것끼리, 그리고 반대되는 건 conjunction, 즉 연결어구를 써서 however, by contrast 등을 써서 적절히 묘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같이 테이블 문제 샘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카테고리가 많아요. 지금 City, 런던, 파리스, 도쿄, 그 다음에 워싱턴 DC, 교토, 그 다음 로스앤젤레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네, year, 그쵸? 언제 완성됐는지, 그리고 total length, 네, 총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요 단어 carrying 따라해 보세요. capacity. 보통 우리가 lift, 즉 엘리베이터 많이 타면 써 있죠. maximum capacity, 즉 10명 수용 가능, 12명 수용 가능, 2kg, 2톤 가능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바로 총 수용 인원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millions, 즉 100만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The table below provides 네, statistics relating to 바로 보여준대요. 연관돼 있는 통계를 보여주는데요. Several major metro, 즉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그 subway 시스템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표현들을 가지고 같이 알아볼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를 20분 안에 그리고 150자를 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같이 묶어주는 연습도 하고요. 중요한 포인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ntroduction은요. 바로 paraphrasing이에요. 아까 문제 보이시죠? The table below provides statistics와 함께 여기 있는 정보를 구성해서요. 바로 저랑 같이 paraphrasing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question은 이렇게 나왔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죠? table given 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어떤 데서는 너무 어려운 단어를 학생들에게 계속 주입시키려는 경향이 있는 학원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자, 별표 치시고 동사 compares라는 단어인데요. compares는 바로 네, 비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네, 나이, age였죠. 아까 그 subway 시스템의 age 그리고 length, length를 똑같이 썼고요. 그 다음에 요 단어 annual carrying capacity 바로 연간 수용 능력에 대해서요. 비교한 토픽을 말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더 추가를 했어요. major cities까지요. 바로 어디 어디예요? 런던, 파리스, 도쿄, 워싱턴 DC 그리고 로스앤젤리스까지 비교한 것에 대해서 묘사를 했습니다. 시제는 지금 현재 형태인 것 같습니다. 연도가 딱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부분들을 도대체 어떤 식으로 다시 파악을 할 수가 있을까? 자, 아까 들어갔던 5.5 표현이 이렇게 있어요. 사실 5.5 표현은요, 그렇게 많이 문단 구성이 바뀌지가 않아요. 문장도 안 바뀌는데 제가 6.5에서 7.5 한번 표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glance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glance는 흘끗 보다, 좀 보다 라는 표현의 명사 형태예요. At the table, 테이블 차트죠. glance란 단어가 하나 더 추가가 됐고요. Provided란 단어는 제공된. 제공됐는데 당연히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바로 reveal이라는 단어인데 reveal의 유의어는 show 혹은 explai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묘사를 해줬잖아요. 그래서 paraphrasing이 완전 바뀌어요. 뭐에 대해서? A number of clear differences, 즉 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었죠. Annual carrying capacity, 그다음에 length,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year completed. 자, between the major metro system of the world. 그 다음에 in terms of 별표 치시고 바로 뭐뭐와 관련하여서. 특히 교수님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In terms of the environment, 환경에 관련하여서. 근데 여기서는 바뀌었습니다. 나이는 그냥 넣었고요. Age, 그 다음에 요게 좀 바뀌었어요. 요게 바로 아까 얘기 드렸던 바로 그 예, annual carrying capacity 전에 있는 length의 유의어예요. scale이라는 것은 규모이기 때문에 결국 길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annual carrying capacity인데요. 이제 여기서 이 carrying이라는 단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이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유의어가 이런 것도 있어요. 외워두세요. 자, boarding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들 항공기 타면 보통 boarding pass를 줘야 되잖아요. boarding이란 뜻도 바로 탑승할 수 있는 예, 바로 수용력을 의미를 해요. 제 에세이 구조에도 있는데요. 따라해 보세요. boarding capacity, 네, carrying capacity, 바로 수용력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도 한번 볼까요? 이제 우리가 뭘 쓸 거냐면 overview를 한번 써볼 거예요. 바로 overview. 아까 인트로를 썼으면 overview를 한번 써보는데 지금 overview는 항상 뭘 많이 봐야 된다? 전반적인 경향을 많이 보시면 좋아요. 전반적인 경향 하나만 저랑 같이 보면요. 같이 묶어줄 건 묶어주고 따로 띄워줄 건 띄워주셔야 되는데, 자, year 한번 보이세요? 여기 보면 지금 아주 오래돼 있죠. 되게 오래된 런던하고 페리스, 즉 지하철을 갖고 있고요. 반대로 도쿄하고 워싱턴 DC, 그 다음에 교토, 로스앤젤리스는요. 비교적 예, 아주 근대화적인 지하철을 갖고 있어요. 로스앤젤리스는 심지어 2001년도에 개설이 되었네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자, newer metro system이라고 해요. 바로 newer는 이 빨강색을 의미를 하죠. 그러면 좀 더 늙은, 더 나이가 많은 older라고 해서요. 바로 여기로 진행이 되는 거죠. 같이 묶어져 버리는데요. 여기에 특이점이 있어요. 바로 generally much shorter, lengthy하지가 않아요. 무슨 말일까요? 바로 얘네들의 구간이요. 얘네와 비교했었을 때 어떻습니까? 그렇게 길지가 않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설명을 하면요. 지금 얘네들이 갖고 있는 수치, 즉 한마디로 짧은 애들이, 그쵸? 조금 더 적은 애들이 더 늙은 애들, 긴 애들보다 훨씬 더 어떻다, 비교했었을 때 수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한 번에 비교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이것까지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이건 좀 이따 설명하면 되고 이렇게 테이블 문제는 비교 대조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라면 같은 경우도 오히려 자극적인 게 더 잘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라면 종류들이 덜 자극적인 라면 종류들보다 훨씬 더 잘 팔린다. 그 두 가지의 이런 포인트들을 알아두시면 훨씬 더 채점관에게 분석 점수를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한번 또 paraphrasing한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It's clear that newer metro system, 아까 얘기해 드렸어요. 그 metro system 어디 어디였어요? 그 로스앤젤리스랑 아까 그 부분이었죠. 저기 교토, 그 다음 워싱턴 DC, 그 다음에 도쿄. 근데 지금 보면 shorter라고 했는데요. 제가 바꿨어요. 문장. Clear that이라는 표현은 이제 제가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도 한데 이건 5.5고 template 같이 읽어볼게요. One particularly interesting fact highlighted by the figures is that, 여기까지 하면요. 결국은 위에 파랑색과 의미가 같지만 이 단어를 더 많이 쓸 수가 있고요. 채점관에게 아, 이 정도 문법은 저도 씁니다 라고 볼 수 있는 장치 역할을 해요. 너무 의존하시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면 그냥 습관 혹은 채점관에게 이렇게 쓸 수 있다 정도의 연결성을 보여주는 linking words입니다. That more recently 랍니다. 별표 치시고 별표 5개입니다. 이건 바로 뭘 의미할까요? Established는요. 보통 정부의 기금이나 혹은 돈을 가지고 보통 투자를 해서 건설을 크게 했었을 때 설립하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마찬가지로 지하철 산업이나 아니면 뭐 댐, 뭐 강 이런 산업들은요. 다 establish, 즉 바로 돈을 주고 건립을 한 거여서 built, constructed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별표 부사가 들어갔네요. 따라해 보세요. Recently built, recently established. 그러면 최근에 설립된 메트로 시스템이 바로 여기도 부사가 들어갔네요. 이렇게 부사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더욱더 정확한 답변과 그 다음에 포인트를 짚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onsiderably shorter, 뭐보다는 much보다는 considerably shorter, 동의어 뭐 remarkably shorter 이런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The old ones. 그래서 바로 이런 표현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저는 이제 우리 5.5반에선 이렇게, 6.5반에선 이렇게 아마 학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5.5반에서 절대 6.5를 외우지 마라 이런 거는 없겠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딸 수가 있으니까요. 두 번째 한번 가보죠. 자, 여기 만약 내가 이제 디테일을 써야 된다. 그럼 디테일 구간으로 가는데 뭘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항상 여러분 눈에 제일 띄는 것부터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일단 런던이 일단 제일 눈에 띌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왜? 일단 두 가지 포인트가 제일 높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다 완성을 못한다 싶으면 제일 눈에 안 띄는 거는 안 쓰셔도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점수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고요. 당연히 점수는 완벽하지 않은 사람보단 깎이겠죠. 하지만 눈에 띄는 것부터 쓰는 거예요. 그래서 oldest라는 표현을 썼어요. 최상급이죠. EST is that of London. 바로 oldest 시스템은요. 바로 런던의 그것이었어요. 바로 that은 그 메트로 시스템을 의미를 하겠네요. 그러면 이 표현을 어떻게 바꿨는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제 감이 좀 잡히시죠? Paraphrasing. 자, 런던 별표 주시고 이 단어 underground 따라해 보세요. Underground. 이제 underground는 영국에 있는 표현이죠. 저도 영국 여행 가면서 이제 많이 보았는데요.
도심에 보통 우리나라는 subway나 metro가 아마 metro가 많이 써 있을 텐데요. 영국은 underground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그게 지하실이 아니라요. 바로 지하철역을 의미를 해요. Is the most, 네, 크게 따라하세요. historic 이 됩니다. historic이라는 뜻은 역사적인이란 뜻이어서요. 바로 oldest라는 뜻의 동의어, 유의어 역할을 해요. 그래서 훨씬 전통적이고 바로 역사적이다. The most traditional 혹은 the most historic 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보시겠어요? 바로 따라해 보세요. longest 랍니다. 그래서 제일 길었대요. 이건 못 바꿨는데 아니면 제일 연장적이었다. The most extensive 이런 표현도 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표현도 한 번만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표현인데요. 얘네들은 사실 법칙을 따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치가 중구난방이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 수치가 중구난방이라는 표현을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The carrying capacity, 아까 기억하세요? Carrying 말고 혹은 boarding capacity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자, boarding capacities of these six metro system이라고 합니다. Metro systems가요, very 어떻다? 바로 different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달랐죠. 그러니까 이건 너무 보기가 달라요. 그럼 이 표현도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볼게요. You can also see from the table. 자, carrying capacity가 어떻게 됐습니까? Very different라고 했는데요. 보라색 부분 한번 보기 전에 여기도 보죠. 자, 따라해 보세요. With regard to라는 표현이에요. 바로 뭐뭐적인 면에서. 근데 아까 annual이라는 표현을요, 제가 뭘로 바꾼 거예요, 지금? 바로 yearly라는 표현, 형용사적 표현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를 단어로도 바꿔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별표 치시고 크게 따라해보죠. Vary. 네, 맞아요. 다양하다라는 표현인데요. 뒤에 greatly라는 부사를 또 붙였죠. 기본적으로 task 1 같은 경우나 2 같은 경우나 조금 특이점이 있다면 우리 학생들이 부사 형태도 되게 많이 붙인다는 거예요. 부사는 문장 구성 요소에서 필수는 아니지만 이렇게 거의 대부분 ly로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좀 더 말을 매끄럽게 해주기 때문에 동사 뒤나 동사 앞에 붙여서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랑 수업을 하시게 되면 이런 표현을 아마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vary greatly, vary 좀 깁니다. 그 아주라는 very와는 좀 달라요. 그래서 길게 발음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IELTS Writing Task 1 오늘 도표 분석의 테이블 문제의 마지막이었고요. 저랑 같이 디테일 부분은 수치를 진짜 써가면서 비교 대조 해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건 어디에 있느냐, 장소는 네, 5.5 보장반하고요. 6.5 보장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 좀 하시다가요. 이제 힘드시거나 혼자 공부하기가 힘들다면 저랑 Rick's IELTS에서 점수를 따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상이었고요. 저희는 5.5 보장반, 6.5 보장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